네, 호매실고, 영신고, 영신여고. 네, 이 본문이 몇 과였죠, 이거? 몇 과죠, 이거? 오 과의 삼 번. 원, 이까지 했으니까 볼게요. 네. 자, 이 글은 빅데이터가 어떤 공공의 자원, 그지? 공공의 어떤 자원으로서 사용하기 위해, 그러니까 제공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common good하고 public good은 표시, 같은 말이에요. 공공재원, 지금 공익이죠, 공익. 공익을 위한 빅데이터. 제목의 밑줄이에요. 주제죠, 주제. 그죠? 음. 수현이 잘 들어요. 자, 그래서 한국말 먼저 제목 엄청 기니까 천천히 보시면, 자, 한국말 먼저 볼게요. 자, 서울과 서울의 위성도시가 있는데 그 위성도시는 버스와 지하철이 더 이상 운영되지 않는 늦은 밤에 종종 비싼 택시를 어쩔 수 없이 타야 하는 이천오백만 이상 사람들이 사는 곳이다. 실제로 여러분들, 그죠? 택시가 좀 빨리 끊기거나 잘 안 잡히잖아, 밤이 되면. 그래서 이런 사람 사는 곳인데 시 공무원들이 새로운 심야버스 서비스를 통근자들에게 제공하기로 결정했을 때 어, 심야버스를 서비스를 제공했나 봐. 그는 가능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가장 높은 빈도의 경로와 통근자들이 가장 많은 장소를 알아내야 했다. 그렇겠죠? 뭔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 얼마나 사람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디를 더, 더 많이 타서 어디서 많이 내리는지 이런 어떤 빈도의 경로와 이런 장소를 알아내야겠죠. 영어로 볼게요. 자, 서울하고 서울의 인공위성의 도시가, 그죠? 이십오 million people에 대한 주거지가 되네요. 당연하죠. 서울이랑 서울 도시가. 근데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비싼 택시를 탈 수밖에 없죠. 괜찮네. are forced to도 강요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때 help도 avoid 느낌이에요. avoid. 따라서 cannot help ing도 괜찮아요. 뭐 하지 않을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결국 비싼 택시 탈 수밖에 없지 않냐. 밤 늦게니까 late는 안 되고 late가 맞겠죠. 그지, 수연아? 그지? 그래서 두 개가 다 맞아요. 아, 결국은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 살고 있는데 시내버스를 타려면, 택시 타려면 어, 비싼 걸 탈 수밖에 없다. 잘라야지, 그지? 자, 다시 첫 주제 문장.
그런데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에요. 하고 이때는 뭐뭐 할 때겠지. 그지? 관계부사 아니고요. 버스나 subway가 더 이상 뭐야? 밑줄 available. 이용할 수 없죠. 그러니까 앞에 no가 붙는 거야. 이용할 수 있다면 틀리죠. 더 이상 이용할 수 없으니까 비싼 택시를 탈 수밖에 없었다. 괜찮죠? 그러니까 동사 찾아볼까요? 동사 하나. 그지? 동사 둘. 동사 둘이니까 접속사 어디 있어? 그렇죠. when이 하나 있죠. 그죠? 그러면 뭐야? 세트가 돼서. 자, 그래서 도시의 어떤 시, 시의원들이, 그지? 공무원들이 뭘 결정했어요? 자, provide A to B면 B에게 이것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는 거예요. 납득되죠? 그래서 통근자들에게, 그지? 새로운 그 late night 버스 서비스, 심야 버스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결정했을 때, 그죠? 결정했을 때 하고 they는 누구야? 당연히 도시 시 공무원이겠죠. 시 공무원들은 뭐 해야 돼요? 당연히 뭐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루트를 그잖아. 뭐 예를 들면 수원역에서 많이 내리겠죠. 뭐 예를 들면 그래서 그런 루트를 알아내겠죠. Frequency라는 건 빈도수. 굉장히 얼마나 많이 이렇게 거기서 루트를 찾냐. 그리고 commuter hotspot, 그지? 굉장히 딱 경로와 통근 그런 그 유치를 뭐 해야 돼요? 인지해야겠죠. 그죠? 알아내야겠죠. 그다음 끊으면 뭐 할 수 있도록, 그죠? 그들이 가능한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그죠? 그죠? 음. 그래서 요즘에 사실 이 층 버스도 막 생기고 막 그러잖아, 그지? 그래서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의 서비스 이익을 제공, 이것도 괜찮습니다. 결국 이익을 제공한다는 거, 결국 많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빈칸 하나 정도 체크하시면 되겠다. 그죠? 지금 우리는 뭐 하고 있어? 글의 제목, 그 공익을 위한 빅데이터의 기능에 대한 것들을 배우고 있고요. 그죠? 아, 서울 올빼미 버스의 운영을 착수하려고 빅데이터 공익 도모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다 정답이 될 수 있다고. 괜찮죠? 표시해 보세요. 매우 천천히 하고 있어요, 지금.
쌤, 저 저거 사진 한번 찍어도 돼요?
네. 뭘 찍어요?
저거요, 저 문장.
거기 써있잖아.
아니, 찍었, 아니, 교과서에 너무 힘들어서.
찍으세요. 찍었어요?
네.
네, 다음. 자, 그럼 오엑스를 한번 풀어볼게요. 오엑스. 그럼 사람들이라는 결국은, 그죠? 대중교통의 밤에 이용하는 게 어려워, 쉬워? 어렵죠. 그러니까 트러블을 갖고 있는 거죠. 정답은 O가 맞겠죠. 그죠? 두 번째 오엑스 문제 풀어볼게요. 자, 수많은 commuter들은 결국은 공공의 대중교통을 밤에 이용하는 걸 당연히 hard time. 결국 트러블 같은 말이지. 결국 매우 어렵다. O입니다. 이런 거 틀리면 바보겠죠.
어우, 길어. 이거 왜 이렇게 기니? 다음 그 넘겨서 이거 맞죠? 자, 빅데이터 분석의 도움으로, 오케이, 이제 뭐야? 빅데이터 나오네. 시 공무원들은 오백만 개의 심야 택시 탑승과 삼백억 개의 심야 휴대전화 통신을 기록을 조사하였고 특정 장소와 특정 시간에 택시 탑승과 문자 메시지가 갑자기 증가한 것을 발견하였다. 그냥 거기서 막, 막 하겠죠? 택시 뭐, 그지? 이 정보에 기반하여 그들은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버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심야 노선과 스케줄을 정했다. 이것이 서울 올빼미가 생겨난 방법이었다. 지금 뭐야? 키워드는 뭐야? 서울 올빼미 버스죠. 결국 뭐야? 서울 올빼미 버스가 탄생한 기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납득되죠 지금? 자, 그러면 영어로 함께 볼게요. 서울 올빼미 버스가 생겨난 기원이 정답이겠지. 해보자. 자, 빅데이터 analysis, 그지? 빅터의 분석의 도움으로, 때문이니까 도움으로 괜찮습니다. Thanks to 괜찮죠? Due to 괜찮고요. Owing to 괜찮고요. On account of 괜찮아요. 다 뭐 덕분에입니다. 다시 결국 이 글의 핵심 소재는 결국 빅데이터가 도움이 많이 되었다잖아, 그지? 뭐야? 심야 버스. 그래서 결국 이 빅데이터의 도움으로 도움으로 시 공무원들은 조사했어요. 둘 다 맞겠죠? Examined, investigated. 조사했는데 결국 five million late night taxi rides and three billion late night mobile phone communications. 엄청 길지만 뭐 엄청난 거야. 오백만 개의, 그지? 택시 탑승과 삼백억 개의, 그지? 의 심야 mobile phone communication, 그지? 통신 기록을 조사했고, 조사했고 무슨 구조? 병렬 구조네요. 병렬 구조네요. 병렬 구조네요. 조사했고 그리고 갑작스러운 어떤 탑승에 대한 증가겠죠. 오케이. Plunge 괜찮습니다. Plunge. 좀 어려운 단어긴 하지만 증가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어떤 특정 장소와 특정 시간에 텍스트 메시지를 발견했다 하고 끝납니다. 괜찮죠? 결국은 오케이. 이게 뭐예요? 이러한 정보죠. 순서 표시. 그죠? 음. 이런 정보, 뭐 텍스트 메시지가 갑자기 많았다거나, 그죠? 특정 장소에서 갑자기 뭔가 탑승이 늘어났다는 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때 they는 당연히 누구예요? 그죠? 좀 넘겨서 결국은 <clears throat> 이때 어 그죠? 이때 they는 누구로 봐야 돼?
현빈 해줄게. 현자 누구냐? They는. They는 누구야? 누가 결정해? 누가 조사하고? 위에 있는 시 공무원들이겠지. 그죠? 시 공무원들이 settle on determine 두 맞아요? 뭘 정했어요. 아, 얘네들이 지금 몇몇 late night route, 이런 루트를 따라가는구나. 몇 개의 루트를 정했겠지. 아, 얘네들이 이런 스케줄 따라가네. 그죠? 그래서 끊어. 뭐 할 수 있도록 결국 또 누구예요? 뭔가 수많은 maximum 엄청난 많은 사람들의 수겠죠. 수에게 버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위한 몇 개의 late night 밤 늦게 다, 다니는 어떤, 그지? 심야 루트나 심야 노선과 스케줄을 정했다. 괜찮죠? 결국 이것이 순서 자르고 이것이 뭐예요? 앞에 내용이죠. 결국 별표 빈칸 서술형 서울 올버스가 생겨난 방식이다. 이거 외우세요. This was how the Seoul All Bus came to be까지. 이 came to be는 어려운 게 아니고 얘들아, 뭐뭐 하게 된 거야. 즉 이것이 서울 올빼미 버스가 생겨난 방식이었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해석하면 영작도 할 수 있다. True and false 좀 풀어볼게요. 자, 사람들은 이거 보이나? 보이네요, 정수현 씨. 자, 사람들은 were having trouble finding 아까 했죠? 굉장히 좀 어려웠다. 맞죠? 밤에 다, 돌아다니는 게 어렵죠? 자, 시 공무원들은 발견해서 commuter hotspot을 뭐야? Survey, survey를 통한 게 아니죠. 그죠? Survey를 여론조사를 한 게 아니죠. 이런 거 하면 틀려요. F입니다. 괜찮습니다. 그죠? Wow. 자, 주어진 글의 순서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자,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바로 풉니다. 시작. 순서 푸세요. 순서, 순서. 윗글에 주어진 글의 순서로 알맞은 것은 단서를 잡으세요. 단서. 자, 쉽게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봐봐. 쉽게 푸는 방법. 봐봐, 얘들아. 자, 첫 문장에 읽었는데, 봐봐. 잘 들어. 쉽게 푸는 방법. 첫 문장 읽었는데, 지금 서울 도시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그죠? 그, more than twenty people, 많은 사람들의 그 주거지였는데, 얘네가 심야 때 버스나 subway를 이용할 수가 없었지. 선아, 문제점이에요. 문제점을 제시합니다.
아, 그러면 항상 문제점 마이너스가 나온다면, 그지 수연아? 마이너스가 나온다면 <laughs> 자꾸 어, 그죠? 화면 속에 있는 이야기죠. 그죠? 마이너스를 얘기하면 뭐가 있어요 뒤에? 그렇죠. 인과나 해결책이 나와야 돼. 그러면 여기서 해결책이 A야, B야, C야. 우선 문제점 제시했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문제를 누가 해결해야 돼? 시 공무원이 해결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죠? 그래서 여기 봐봐. 시 공무원이 아, 이런 서비스를 음, 뭐 해야 돼? 아, 뭔가를 이해해야 했죠. 아, 이렇게 루트가 있구나. 이런 아, 핫스팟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구나. 그죠? 그래서 뭐야? 먼저 인지를 하죠. 아, 문제점 인지를 해. 맞습니까? 그죠? 그리고 나서 음, 인지를 먼저 해야 될 거 아니야. 인지를 먼저 하고 또 뭐 해야 돼? 그리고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뭘 이용해서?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봐봐. 결국은 이런 것들이 뭐죠? 이런 파이브 밀리언 뭐 어쩌고저쩌고 막 삼십, 삼십, 삼백억 어떤 모바일 커뮤니케이션, 그죠? 이런 것들이 다 뭐야? 정보를 제공, 뭐, 뭐, 발견한 거죠. 그죠? 아, 이게 특정 장소나 특정 시간에 엄청 텍스트 메시지가 많이 있네. 엄청나게 많이 타네. 라는 게 정보죠. 그래서 이게 정보예요. 그럼 보라색이 정보죠. 이 정보를 기반으로, 이게 뭐야? 보라색이죠. 그죠? 이 정보를 기반으로. 맞죠? 그래서 정답은 맞죠? 네. C, B, A 쪽으로 갑니다. 다시 문제점을 파악하고 수연아, 그지? 현재야, 현재야. 그 다음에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그냥 피규어 아웃 하는데 먼저 한 다음에 그 조사를 하는데 뭘 기반으로? 정보를 기반으로 파악할 거야. 그 다음 마지막 힌트가 또 있어요. 표시 어디에요? 여기죠. 뭐요? 이것이 서울 오울버스가 탄생된 배경이죠. 즉 묵직한 내용이 어디로 가? 맨 뒤로 가야죠. 그래서 뭐다? 아, 묵직한 내용이 맨 뒤로 가야죠. 괜찮죠? 이렇게 하면 순서 틀리지 않게 돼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봐. 사람들은 늦지만 공공교통수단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었죠. 그러니까 뭐 들어가야 돼? 트러블이 들어가야 돼. 트러블. 저 트러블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결국 시 공무원들은 뭐에 했어? 서울 버스에 대한 별표, emergence 별표입니다. 이게 뭐였어? 등장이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이 말과 이 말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같은 말 여기. 이 말과 이 말은 같은 말이에요. 등장했다는 말은 결국 아, 서울 버스가 어떻게 탄생된지를 말하는 거죠. 납득되냐? 괜찮죠? 그래서 요약문이 나와도 이런 단어를 영신여고는 특별히 이런 단어를 좋아해요. 어려운 단어를. 아시겠죠? 본문 사. 자, 본문 사는 뭐에 대한 얘기냐면 교육에 있어서, 야, 이게 이제 수능 시험에 나왔던 단어예요. 써나 유용성이라는 뜻이에요. 단어 체크하세요. 수능에 나왔었고요. 단어를 많이 하셔야 돼요. 결국은 아, 교육을 통한 빅데이터의 유용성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렇구나.
결국 교육에서 빅데이터가 좀 잘 유용, 유용하다는 얘기를 하겠지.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공익에 대한 공익을 위한 빅데이터를 얘기했고, 자, 약 십 년, 십 년 동안 빅데이터는 결국 키워드는 빅데이터예요. 전통 학업 지도 방식, 이게 뭐예요? 교육이죠. 대체하게 된대요. 그죠? 그러니까 교육에서 지금 첫 문장부터 나오죠. 빅데이터가 교육에 영향을 주는 거지. 결국 사실 일부 대학에서는 데이터 분석을 특정 학생의 성공과 실패 가능성을 예측하는 데 이미 사용했대요. 어, 그러니까 처음은 아닌 거야. 일시불치, 그지? 데이터 분석을 이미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성공 실패 가능성. 그죠? 자, 그러면 지난 십 년 동안이니까, 그지? 약간 미래죠. 그러니까 will을 쓴 거고. 빅데이터는 대체가 합니까? 대체됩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음.
그렇죠. Replacing입니다. 왜요? 뒤에 목적어가 있잖아요. 영어를 말하다 할 때, 그지? 영어를 말하기 speaking English, speak, spoken English, speaking English, 그지? 영어를 말합니다. 결국은 전통적 academic guidance method, 결국 전통적 학업 지도 방식을 대체할 거다. 괜찮습니까? 음. 그 다음에 in fact, therefore, in some university, 대학에서는 데이터 분석이 이미 밑줄 사용되고 있, 별표, 어법이다, 어법에서 끊어. 그죠? 끊어. 음. 결국 실패 가능성, 어떤 probable, feasible 괜찮습니다. probable, feasible, 실행 가능성 있는 성공이나 특정 학생의 실패를 예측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predict, anticipate 이건 안 되죠. foresee 괜찮습니다. to 부정사니까 동사 원형을 쓰셔야 됩니다. 여기는 어법 체크 별표입니다. 결국 아, 실행 가능한 성공과 실패, 특정 학생들의 실패와 성공을 예측하기 위해서 데이터 분석이 사용되었다. 그죠? 사실 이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어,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근거는 음, 아, 이건 좀 그렇다, 그지? In fact 썼는데 십 년 동안 대체. 아, 좀 아니네. 이건 사실 in fact는 재진술 아니면 약간 좀 플러스거나 이렇거든요. 근데 여기서 in fact 쓰는 이유는 우선은 전통적인 학업을 대체했고 사실 지금도 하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in fact만 알았어요. Therefore 아니야. 다시 앞에서 뭐야? 빅데이터는 전통적 대- 방식을 대체할 거다. 근데 이미 사실 하고 있어. 근데 봐봐. 그럼 사실은 여기서 아, 이렇게 봐도 되겠네. 써. 그런데 정도 봐도요.
왜요? 앞에서는 미래를 얘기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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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글을 봐봐. 빅데이터는 봐봐. 대체하게 될 것이다. 이건 미래잖아요. 근데 봐봐. 여기서 뭐라 그랬어? 이미 사용해 왔다라 그랬죠. 그러면 이 말과 이 말은 사실 약간, 약간 반대예요. 그죠? 그러니까 in fact의 십 퍼센트 정도는 써놔. 그런데 느낌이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미 사용하고 있어. 정말 구십 퍼센트 제신주의고 십 퍼센트는 그러나인데 여기서 약간 그렇게 썼어요. 오케이? 어차피 내신이니까 알아두시면 되겠다. 다음. 자, 데이터 분석가들은 개입 필요할 수 있는 시기를 예측하기 수십만 명의 개인 학업 학생 기록을 훑어왔대. 이거 맞죠, 지금? 어. 데이터 분석가들은 have scanned 동사예요. Through hundred thousand of personal academic student records in order to, 엄청 기네요. 해볼게요. 자, 우선은 여기서 자르면 봐봐. 여기서 잘라야 돼. 다시 적, 주, 동이에요. 알겠죠? 뒤에서 할게요. 자, 데이터 분석가들은, 그지? 데이터 분석가들은, 그죠? 개입입니다. Intermediation, intervention, intermediation, intervention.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 그죠? 그죠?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요. Intervention 알아두세요. 자, 뭔가, 아, 개입이 필요해, 필요돼, 필요됩니다. 별표. 필요됐을 때, 그지? 필요됐을 때, 그지? 근데, 어, 그죠? 아니면 이렇게 해석해도 돼. 어, 개입이 언제 필요한지 의문사로 해석해도 되겠네. 아, 개입이 언제 필요한지를 예측하기, in order는 뭐하기, 뭐하기 위해서야? 예측하기, 다 맞아요. 위해서라는 뜻이야, in order는. 그래서 예측하기 위해서, 그죠? 그죠? 수십만 개의, 그지? 개인 학업 학생 기록을 through, 관통해서 스캔해 왔다 라고 해석해주면 돼. 괜찮죠? 자, 이게 어려운 게 단어, 어법만 지키시면 돼요. 알겠죠? 음. 자, 이거는 해보자. 결국 빅데이터는 개인적 학업적 학생 기록을 가지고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오. 괜찮습니다. 그죠? 개인적이고 학업적 학생 기록을 갖고 있는 거지. 지금 뭐야? 빅데이터의 유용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어, 네. 빅데이터의 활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학생들이 좋은 자질과 개인에서 교사들을 얼마나 자주 보는지. 자, 봐봐, 여기서 봐봐. 그들 순서에 맞지 않은 수업을 듣는지 같은 유익한 정보를 주는 것처럼 보인다. 자, 그러면 앞의 내용에 비해서 선아, 약간 굉장히 예시죠. 너무 구체적이잖아. 그죠? 얼마나 자주 보는지, 또 순서에 맞게 수업을 하는지 나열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 위에보다는 좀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여기서부터는 그러니까 뭐야? 여기는 그냥 뭐야? 학생들을 훑어왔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훑어왔는지, 어떻게 구체적으로 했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자세히 해주고 있어요, 여기. 그지? 보시면 학생 조언자들과 만약에 소민이 영신용이나 호메시가 있을 때 그, 그죠? 그 조언자들은 뭐 선생님이 될 수도 있고 멘토가 될 수도 있고 선생님, 그죠? 얼마나 자주 보는지, 그죠? 그리고 그 순서에 맞지 않게 수업 수업 듣는지, 그러니까 기본 수업 안 듣고 갑자기 심화 수업을 듣는지 유익한 정보를 주는 것처럼 보인다. 오케이. 어떤 행동은 뭐뭐인 것 같아? Informative, 그지? 뭔가 정보를 주는 것 같은데 such as면 예시 예시, 그죠? 전치사니까 how often students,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조언자와 tutor를 보는지 또는 그들이 take course, 강좌를 뭐야, 순서 없이, 둘 다 맞아요. 순서 없이 맞, 순서에 맞지 않게 보는지. 근데 or 다음에 whether, whether가 좀 나을 것 같아요. if는 잘 안 쓰니까, 그죠? 그죠? 여기는 명사절이니까 외우세요. how절하고 whether. 여기 어법 체크해놔. how절하고 whether절. 여기 어법 체크해놔. 알겠죠? 어렵습니다. 여기. 별표 쳐놓고.
쌤, 저 수업 언제예요?
어?
어?
좀 이따가.
아이,
네. 그래서 몇몇 대학생들은 have found, 발견했어요. 학생들의 어떤 performance, predict course. 예측 변수 과정에서 학생 수행 능력이 종종 그들이 졸업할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종종 저기. <laughs> 네. 자, 일부 대학들은 예측 변수 과정에서 학생들 수행 능력이 종종 그들이 졸업할 것을 했다. 해볼게. 몇몇 대학들은 발견했어요. 학생들의 어떤 performance in predicted courses, 어떤 예측 경로, 그지? 의 과정에서 학생들의 수행이 종종 어, 어떤 좋은 지표가 될 거래. 근데 of 다음에 또 whether 명사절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그들이 졸업할지 안 할지에 대한 좋은 지표이다. 여기 서술형 외우세요. 서술형 외우시고. 네. 결국 빅데이터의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많은 대학들이 개입의 필요성을 알 수 있는 강좌 목록들을 유지하고 있고 어떤 학생이 이전 성공 학생들의 기슬을 벗어난다면 조언자들은 그들의 연락을 취해 지도할 수 있고 알림을 받을 수 있다. 지금 선생님들이 선생님 계속 수업이 있으니까 늦으면 안 돼. 알지? 계속 밀리잖아. 알지? 어. 자, 빅데이터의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based 했던 많은 대학들, 얘가 주어예요. 그지? 많은 대학들은 어떤 a list of courses, 어떤 강좌 목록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 강좌 목록이 뭐냐면 결국은 intervention 체크해서 그랬지. 개입에 필요한 어떤 표시를 하는 강좌.
그죠? 음. 대학들이 개입의 필요성을 알릴 수 있는 강조 모델을 유지하고 있대. 그래서 어, 뭐야? 이게 또 예시죠. 잘라. 만약 학생이 아 이게 그 뭐지? 이전에 성공한 학생들의 길을 벗어난다면 그럼 얘는 잘못된 거지. 그럼 조언자들이 어떻게? 당연히 그죠? 음. 그죠? 알림 받을 수 있대. 받을 수 있으니까 be alerted, be warned. 이건 안 되죠. 이거는 바꾸다는 뜻이니까 헷갈리면 안 돼. 뭐 할 수 있도록 그들이 아 guidance 그 reach out 연락을 취해서 guidance 결국 음 그들 연락을 취해 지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이제 so하고 that이 빠진 거예요. 자, 보자. 성공한 학생들은 어떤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그지 특정 academic path를 따라갈 수 있죠. 그리고 예측 과정에서의 학업 성적이 낮으면 학생들은 개입이 필요하다. 이것도 맞죠. 오케이? 음. 자, 봐봐. 전통 학업 지도 방식을 대체하면서 대체한다고 했죠. 빅데이터는 예측 가능, 별표, 별표, 예측 가능. 요약문 잘 봐. 빅데이터는 예측 가능한 거야. 빅데이터는 예측 가능한 거야. 학문적 과정을 수행하지 못하는 학생들 시적도 맞춤형 지도를 할 수 있죠. 이거 반드시 알아둬야 돼. 여기서 가장 중요해. 다시 빅데이터는 뭐야? 전통적인 학업 방식을 대체했고 이게 일 번. 그 다음에 예측 가능한 학문적 과정을 수행하지 못한 학생들에게 그죠? 예측 가능하다 했고 지, 뭔가 안내를 해줄 수 있다고. 이 세 가지가 우선 중요한 거예요. 그죠? 본문 삼에 비해서 본문 사가 조금 난이도가 있, 네. 자, 봐봐. 여기도 봐. 다시 밑줄. 결국 예측할 수 있는 게 이게 중요해. 이런 게. 결국 뭐야? 아, 봐봐. 결국 이거죠. 밑줄. 성공적 학생들은 예측 가능한 방식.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특정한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거야. 아, 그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예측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지. 이렇게 학생들에게 예측 가능 방식을 제공해 준다. 그죠? 이런 것들 일치불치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보시면 되겠어요. 네. 여기까지 본문서 아까 뭐야? 이거 몇 과라고 이거?
오가.
오 과의 사 번까지 끝냈어요.
쌤, 저 영어 본문 사.
네.